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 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뜻대로 지금 살고 계십니까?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데에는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많은 시간과 많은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데에는 너무나 소홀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시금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남은 삶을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1장 15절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봉독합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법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말씀을 하셨고 삶은 아버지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말씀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모두가 다 천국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삶은, 살아가시는 삶은 천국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사는 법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그렇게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천국의 말씀을 듣고 천국의 말씀을 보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을 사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천국을 보여주는 말을 해야만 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천국을 보여주는 말을 해야만 합니다. 천국의 말, 하늘의 말을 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이, 여러분들의 삶이 천국에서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살지만 천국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예수 생명으로 채우는 과정이고 이것이 예수 생명으로 사는 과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말씀을 하나로 종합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말씀은 이렇게 압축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은 예수 생명으로 채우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웃 사랑은 예수 생명으로 사는 과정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모든 말씀이니까 우리가 모든 말씀을 사는 것이, 이 두 가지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해야만 합니다. 예수 생명으로 채우는 일과 예수 생명을 나누는 일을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다시 우리들이 나누는 말씀으로 하면 예수 생명을 채우는 것과 예수 생명을 나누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우리가 예수 생명을 채우는 것입니다. 이웃 사랑은 우리가 예수 생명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단지 성경 말씀을 전하여 주는 것이 예수 생명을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생명을 나누는 일은 예수 생명을 살아가면서 천국을 보여주고 천국을 사는 법을 보여주는 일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이 천국을 보여주고 그 천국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천국을 사는 법은 무엇인가? 그것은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아버지의 말씀에만 순종하면 됩니다. 그것이 천국의 삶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을 하며 사니 기쁨과 감사가 찬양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삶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살면 찬양이 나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천국을 살고 있다면 우리에게서는 찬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나의 찬양을 부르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님은 우리들에게 나의 찬양, 나의 노래를 주십니다. 우리들이 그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노래를 부르면 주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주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을 얻게 됩니다. 주님의 그 임재 안에서 기쁨을 얻게 됩니다. 주님의 그 임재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노래할 때, 주님께서 주신 노래를 할 때 이 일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법을 배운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루살렘 성에 거하며 한 장소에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은 말씀에 순종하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서 이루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을 다시금 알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아멘. 야곱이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을 주고 장자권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에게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야만 했습니다. 가는 길에 베델에서 있었던 일이 바로 우리가 봉독한 말씀입니다. 돌을 베개로 삼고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꿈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꿈 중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땅 위에 사닥다리가 있는데 하늘에 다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본즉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길은 사닥다리와 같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하늘을 올라가려면 이 사닥다리를 통해서만 갈 수가 있습니다. 그 사닥다리는 한 칸씩 한 칸씩 올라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한 칸씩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사닥다리는 건너뛰어서 올라가는 수가 없습니다. 사닥다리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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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올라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 또 다른 사닥다리, 또 순종하면 또 다른 사닥다리, 또 말씀에 순종하면 또 다른 사닥다리. 이렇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올라가는 길이 하늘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성취가 되지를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 땅에는 불순종의 역사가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은 순종하는 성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 계속 성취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창세기 6장 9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노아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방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다윗에 의해서 이스라엘 왕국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그 어떤 성도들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계속 이 땅 가운데서 이렇게 성취되어져 왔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 사람은 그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불순종의 뜻을 이뤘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그 어떤 성도들로 인하여서 지금 이 자리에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사닥다리를 우리가 연결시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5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입니다. 갑자기 베드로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을 베드로가 이루어가기 시작합니다. 왜 베드로는 기도 중에 갑자기 일어났을까요? 그는 기도 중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일어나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아마 그 중에 다수가 베드로가 말한 하나님의 뜻을 그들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한 곳에서 기도하고 있었으니 한 영이 운행을 했을 때 그들도 그 마음을 말씀으로 받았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한 곳에 한 마음으로 한 영 안에 있으면 한 영이 운행할 때 한 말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워놓은 법입니다. 저희가 이미 그런 것을 경험하였듯이 제자들도 한 마음으로 한 곳에서 한 영으로 기도하고 있었으니 한 영이 운행할 때 주님께서 말씀을 보내주셨을 때 거기에 있는 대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받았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즉시 일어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말씀을 들은 대다수의 제자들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 마음으로 또 베드로의 말에 동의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몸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된 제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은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한 마음으로 한 영 안에서 성취를 했습니다. 우리들은 한 마음으로 한 영으로 그래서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마음으로 한 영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끼리 그냥 하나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수 생명으로 채워져 있다면 생명이 운행할 때 우리는 즉시 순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생명을 채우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자의 수를 채우라는 하나님의 뜻을 베드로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제자의 수를 채웠습니다. 제자의 수가 채워져야 오순절에 성령의 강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루살렘 성에 거하라는 것과 제자들의 수를 채우라는 이 두 가지 말씀, 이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고 나니 오순절에 성령의 강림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아버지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우리와 함께 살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버지를 떠났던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동구 밖에서 기다렸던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함께 살기를 그렇게 애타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아버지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버지와 함께 사는 법을 우리가 그래서 익혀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그렇게 기다리고 계시니까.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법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생명이 길이고 예수 생명이 법입니다. 이 땅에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갈 때 결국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인 나와 함께 살자, 나와 함께 거하자, 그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시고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